안녕하세요. 코슬립 수면의원 원장 신홍범입니다. 바로 누워서 잠들기 힘들다 라고 이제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바로 누워서 잠을 자려고 하면 좀 답답해서 잠자기가 어렵고, 나는 옆으로 누워야지 좀 편안하다, 옆으로 누워야지 잠이 잘 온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이제 불면증으로 오셨는데 바로 누울 때 특히 답답함을 느끼고 잠이 안 온다. 그래서 나는 이제 옆으로 눕거나 이렇게 자꾸 자세를 바꾸고 뒤척이다 보니까 잠을 쉽게 못 잔다 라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저희가 이제 수면 다원 검사를 해보면요, 이유가 있습니다. 특히 바로 누워서 주무시기 힘든 분들의 경우에는 우리 기도 구조상으로 혀가 두꺼워서 혀가 뒤로 밀리면서 기도를 막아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중력 방향으로 이게 목 뒤쪽이고 혀라면 혀가 이렇게 떨어지면서 기도를 막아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숨쉬기가 힘듭니다. 좀 많이 뚱뚱하시고 혀가 많이 두꺼운 분들 같은 경우는 바로 눕기만 해도 기도가 좁아지면서 혈중 산소 농도가 100%가 안 나옵니다. 정상 상황에서는 이제 100%가 나와야 되거든요. 그런데 바로 눕는 것만으로 혀가 눌리면서 기도가 좁아지기 때문에 산소 농도가 98%, 97% 이렇게 나오죠. 게다가 잠이 들면 그런 분들은 기도가 완전히 막히는 수면 무호흡증이 잘 생깁니다. 그래서 자다가 답답해서 깨고 답답해서 깨고 하는 일들이 생기죠. 이게 이제 코골이 수면무호흡증입니다. 물론 코골이 없이 수면무호흡증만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호흡곤란이 나오고 그걸로 인해서 잠의 방해를 받습니다. 즉 바로 누워서 잠들기 힘든 경우에 혀가 눌러서 기도를 막는 수면무호흡증 상태가 약하게 나타나서 답답함을 만들고 잠들기 힘들게 만드는 즉 가짜 불면증 형태로 나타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수면 검사를 해봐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불면증의 경우에 수면다원 검사를 하는 목적이 무엇일까라고 이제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물론 이제 얼마나 못 자는지 그걸 확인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또 한편으로는 이런 수면무호흡증과 같이 구조적으로 잠을 방해하는 문제가 있는지 찾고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이제 치료에 필수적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제 바로 누워서 잠들기 힘든 분들 같은 경우에 수면무호흡증의 치료로 비수술 치료로 양압기 치료가 있습니다. 마스크를 쓰고 자고 코를 통해서 바람을 불어넣어서 기도를 열어주는 이런 형태인데요. 이런 치료를 하면 공기의 흐름이 혀를 위로 들어올려서 기도를 확보하고 원활하게 호흡을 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래서 잠들기도 편하고 자다가 숨이 막혀서 깨는 일도 없어지죠. 자, 다시 한번 바로 누워서 잠들기 힘들고 자꾸 자세를 바꿔야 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분이 코골이가 심하게 나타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수면호흡장애가 있을 가능성이 높고 수면다원 검사를 통해서 진단할 수 있고 또 거기에 맞춰서 양압기 등 적절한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